아래로 기를 모아서 힘찬 에너지로 다 함께 큰 소리로 닌자고!
와, 우리 친구들 정말 잘하는데. 좋았어. 이번에 방금 한 동작 더욱더 큰 소리로 해볼게요. 모두 준비되었나요? 좋습니다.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첫 번째 동작 준비 시작!
위로 둥글게, 아래로 둥글게, 다시 위로, 이번엔 아래로 기를 모아서 힘찬 에너지로 다 함께 큰 소리로 닌자고!
우리 친구들 정말 좋은데요. 좋았어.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의 두 손을 모아서 기를 모아서 파 하고 날려볼 거예요. 더욱더 큰 목소리로 준비되었나요? 두 손 준비! 한 손, 한 손, 파!
한 손, 한 손,
한 손, 한 손, 파! 에너지를 모아서 파! 마지막 큰 목소리 파!
파! 위로 둥글게, 아래로 둥글게, 다시 위로, 이번엔 아래로 기를 모아서 힘찬 에너지로 다 함께 큰 소리로 닌자고!
닌자고! 와우! 꼬마 닌자 친구들 정말 잘하는데? 마지막까지 힘차게 함께 해보는 거야. 닌자는 절대 포기하지 않으니까.
맞아요, 친구들. 자, 그렇다면 마지막은 여러분들만의 닌자 포즈. 다 함께 외쳐볼까요? 준비! 닌자 고!
자, 어.
정말 잘했어요, 친구들. 자리에 앉아볼까요?
자, 천천히 자리에 앉아볼까요, 우리 친구들?
Sit down, please.
오, 친구 정말 좋.
우와! 친구들의 닌자 파워가 상승한 것 같아.
나만큼 친구들도 멋진 닌자가 될 자격이 있는 것 같은데?
당연하지. 나는 우리 꼬마 닌자들을 믿고 있었다고.
좋았어. 그럼 이 분위기를 이어서 신나는 닌자 파티를 시작해볼까?
준비 완료. 우리 친구들 더욱더 신나게 닌자고 파티를 즐겨봐요. 모두 함께 큰 소리로 소리 질러!
마치 뛴 것 같았어 너. 마치 뛴 것 같았어 너.
끝까지 가보자.
마치 뛴 것 같았어.
여기까지 달리면서
마치 뛴 것 같아.
닌자! 좋아요 친구들, 지금부터 마지막 도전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주세요. 다 함께 우리 닌자를 함께 찾아서 즐겁고 신나게 짜자자!
Let's go! 신나는 파티 함께 즐겨요. 닌자의 세계로 빠밤빰! 누구보다 빠르게
정광석화 번개 파워
번개처럼 날카로운
누구라도 될 수 있어.
스핀 질주 테이크 파워.
소라처럼 강한 닌자!
우와, 꼬마 닌자 친구들 정말 잘하는데? 좋았어! 이 에너지를 그대로 모아서 하늘 높이 다 함께 신나게 뛰어볼까?
three, two, one, let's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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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높이 높이 점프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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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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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높이 높이! 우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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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앉아계신 분들 손
자, 다 같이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한 번 더 달려볼까? 좋았어!
좋았어!
모두 함께 Let's go!
오늘 모두 닌자!
다 함께 외쳐봐요. 닌자!
닌자 라이거! 닌자!
Let's go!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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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
Let's go!
Yo, 내 이름은 아름. 세계 최강 닌자. 모두 놀자 하이. 가장 멋진 남자. 내 이름 하이. 함께 즐겨 영자. 여기 레고랜드 모두 함께 즐겨봐. 안녕, 나는 소라. 오늘 즐겨라. 우리 막아서는 악당 모두 멈춰라. 멋져 우리 닌자. 우주 최강 닌자. 용기 잃지 말고 앞으로 나가보자.
자, 다시!
When I say ninja, you say go. 닌자, Go! 닌자, Go! When I say ninja, you say go. 닌자, Go! 닌자.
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하는데?
우리 친구들 최고의 닌자가 될 자격이 충분한 것 같아.
당연하지! 우리 친구들 더욱더 신나게 즐길 준비 되었나요?
어, 소리 작아요. 즐길 준비 됐어요.
자, 그럼 모두 함께 소리 질러!
비밀의 닌자를 함께 찾아서 즐겁고 신나게 닌자 월드!
파티고 다 함께 즐겨요. 닌자의 세계로
레고랜드!
빠르게
전권석화 번개 파워
번개처럼 날카로운
누구라도 할 수 있다.
스핀 집중 테이크 파워.
소라처럼 강한
들이쉬고 내쉬고 조심
한 번 더. 좋았어. 모두 함께 Let's go!
오늘 모두 닌자!
마지막은 여러분들의 닌자 포즈!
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 모두 자리에 앉아볼까요?
자, 친구들 모두 즐거운 시간 보냈나요? 네! 저희도 덕분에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우리 친구들 항상 여러분들 마음속에는 강한 내면의 닌자의 힘이 숨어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주세요. 우리 닌자들은 언제까지나 이곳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요.
실패하거나 좌절한데도 두려워 말고 포기하지 마. 새로운 모험이 우릴 부른다. 함께 올라가 yeah. 우린 뜨겁게 불타는 불꽃 하늘의 용처럼 강인한 우리 넘어뜨리면 다시 일어나 함께 올라가. We fly, aim high, speed, fly. 닌자 길은 정의뿐.
꼬마 닌자 친구들, 오늘 모두 멋진 내면의 닌자를 찾은 것 같은데?
친구들, 어떤 두려움이 다가와도 마음속에 용기와 믿음이 있다면 무엇이든 다 해낼 수 있어.
꼭 기억해줘. 닌자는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용의 힘으로 솟아올라라. 전설의 전사 절대 틀림없어.
집중과 인내는 닌자의 기본 덕목이다. 예 쓰러져 간대도 절대 굴복 안 해.
We fight, aim high, speed, fly. 닌자 길은 정의뿐. 닌자 길은 정의뿐. 명예를 위해 서로를 도와 스핀 집중 파워 더욱더 파워. 승리를 위해 닌자가 간다. 우리는 영원한 전사들이다.
우리는 영원한 전사들이다.
닌자고 친구들과 함께하는 신나는 포토타임! 꼬마 닌자.